제일 무서워. 번지 점프하기 직전의 기분이야, 거기는. 내려오면 나.
어, 아.
너는 아니잖아. 하나, 뛰면 안 무서워. 빨리 뛰어. 그때가 무서워. 거기 있는 데가 더 무서워. 줄 괜찮아. 안 죽어. 빨리 그냥 줄 신경 쓰지 말고 뛰어.
그 줄만 잡고 내려와 그냥.
애들 다 뛰었다.
뛰어. 어. 아니, 지금이 무섭다고. 그냥 뛰면 안 무서워. 빨리 뛰어 얼른.
줄 잡아 줄.
준비되면 해.
아가 줄 잡아.
할 수 있어. 빨리 해.
준비되면 안 돼.
엄마도 했잖아. 아니, 그냥 한 번에 탁 뛰어. 그냥 잡아. 지금이 더 무섭다니까.
공은 안 잡아도 돼. 그냥 줄만 잡아.
하나, 둘, 셋. 자, 빨리.
야, 조그만 애들도 한다. 한 명 더 간다.
야, 됐어, 됐어. 내려와 그냥 그러면. 앉아가지고 내려와 줄 잡고.
아, 재밌다.
앉아가지고 줄 잡고 내려와. 하나 앉아서 줄 잡고 내려와.
아니, 할 수 있대.
어, 해.
저쪽에도 한 명 올라가고 있어. 여기 도착했다.
딴 거 하고 있어, 가서. 아빠랑.
농구하자.
<laughs> 아니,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다른 거 하라 그랬지.
앉아서 내려와 그냥. 아, 더 있을 거야. 아, 그냥 뛰어 그럼. 아니, 나는 지금 생각하지 마. 아, 했잖아 엄마도. 그게 더 무섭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가나, 진짜 안 무서워. 처음에는 진짜 무서운데 뛰면 아무것도 아니야.
빨리 해봐.
유치원생들도 오잖아. 괜찮아.
하나, 둘, 셋. 아, 진짜.
그냥 무섭다고 생각하지 말고 머리를 비워. 그리고 그냥 점프해. 아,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하면 점프해. 수행평가라고 생각해.
아, 그냥 내려와. 그냥 줄 잡아.
엄청 천천히 내려와. 하나도 안 빨라.
처음에만 그래. 빨리 내려와.
차라리 그네 타는 게 더 무서워.
줄 잡아. 이거 잡아. 하얀 거. 아니! 아, 빨리 바로 내려오라고.
야, 시간 다 간다.
아니, 여기 잡아. 빨리 줄 잡아. 하얀 거. 아, 빨리 잡고 내려오라고. 이거 하얀 거 잡아 빨리. 하얀 거 잡아.
괜찮아.
됐어, 이제 내려와 이제. 내려와 빨리.
두 손으로 잡아, 두 손으로.
어, 됐어. 아, 그냥 좀 내려와 좀. 빨리 줄 잡아.
거기서 살아라. 밥도 올려주고 할 텐게 요강이랑 갖다 주고. 하나 안 무서워.
안 무섭다고 처음에만 그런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줄 잡으라고 빨리. 줄 잡아 빨리 두 손으로. 그러니까 나 지금 줄 잡아 빨리 두 손으로 빨리.
야, 가서 해 그냥. 여기서 기다릴게 내가.
아, 빨리. 두 손으로 잡아, 두 손으로 빨리. 두 손으로 안 잡아도 내려갈 수 있어. 어, 내려가 그냥 내려와 그러면. 근데 두 손으로 잡아야 안 무섭지.
그냥 쭉 내려 미끄러져.
왜 난간 잡지 말고 줄 잡아요. 거의 잡으면 안 내려와요.
아, 그럼 이제 와 빨리. 아, 줄 잡으라고 얼른.
아, 진짜 못. 엉덩이 점점 앞으로 와요. 자, 줄 잡고. 줄 잡으세요.
어떡하냐.
야, 다 오겠다. 빨리 해. 얼른 내려와.
구경 났다, 구경 났어.
빨리.
줄 잡으세요.
줄 잡으래잖아. 빨리 줄 잡아.
130 이상이래. 유찬이 안 될 것 같아.
이거 생각보다 천천히 떨어져서 안 무서워요.
야, 130 키 안 되는 애도 하고 싶어 한다.
안 돼, 유찬.
오! 오! 드디어 내려왔다.
몇십 년 만에 내려왔네.
어, 오줌 안 쌌냐?
무서우세요? 안 무섭지? 내려오니까. 아, 무서워. 봐봐, 안 무섭잖아. 처음에는. 아, 진짜. 그러니까. 여기 같이.